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찍먹해본 게임은 아키에이지입니다. 저는 아키에이지 워를 먼저 해봤었는데요. 그 게임은 그냥 수많은 리니지-like 게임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어떤 차이가 있는지 확인할 겸 해봤고 두 게임을 살짝 비교도 해보겠습니다. 서버는 크게 보면 두 종류가 있었습니다. 통합 서버와 신규 서버가 있었는데요. 신규 서버에서 캐릭터를 만들면 각종 혜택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신규 서버에서 해봤습니다. 서버를 고르면 캐릭터를 만들 수 있습니다. 크게 두 진영으로 나뉘어져 있는 방식인데요. 서대륙의 누이아 연합, 동대륙의 하리하라 연합입니다. 저는 아키에이지 워를 먼저 해봐서 진영이 나뉘어져 있었는지도 몰랐습니다. 또 모바일에는 없던 페레라는 수인 종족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에도 하리하안을 선택해줬습니다.
하리하라는 지는 싸움을 하는 법이 없지.
각 종족별로 이렇게 세부 설정 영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천 년 전에 신들과 영웅들이 싸웠을 때도 그대들은 늘 승리자였어.
이처럼 아키에이지는 생각 이상으로 깊은 세계관을 가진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원대륙에 있던 그대들의 왕성.
처음에 특성을 고를 수 있는데요. 아키에이지는 이 특성이라는 시스템을 토대로 직업이 정해지는 독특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것 중 하나를 선택하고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하나씩 더 선택해서 총 세 가지의 특성을 조합하면 거기에 맞는 직업이 나오는 구조입니다. 예를 들면 지금 격투, 환술, 사명을 선택한 제 직업은 자객입니다. 이 특성은 원하면 바꿀 수 있으며 이러한 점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다양한 직업을 보유한 게임입니다. 자유도가 높은 게임이라고 볼 수 있죠. 아키에이지 워에 그냥 평범하게 주 무기에 따라 클래스가 나뉘어져 있는 것과는 다른 디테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했는데요. 아키에이지 워에서는 클래스에 따라 고정 커마라 식상했던 거와는 대비되게 매우 세부 설정까지 가능했습니다. 짠! 완성되었습니다. 험난한 아키에이지 세상을 헤쳐나가기에는 적합해 보이는데요. 어떤가요? 싸움 좀 할 것 같나요? 아쉽게도 체형은 고를 수 없더라고요. 체형까지 고를 수 있으면 완벽했을 건데. 자, 그럼 아키에이지 세상으로 출격! 처음에는 바로 앞에 보이는 엔피씨에게 말을 걸면 되는데요. 여기서 아주 작은 모순이 있는데요. 어떻게 퀘스트를 수락하거나 말 거는 법을 엔피씨에게 말을 건 이후에나 알려줍니다. 이미 말을 걸었다는 건 이 점을 알고 있다는 것인데 차라리 말 걸기 전에 시스템 안내 등으로 알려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사실 큰 문제는 아니니 뒤로 하고 게임을 계속해봤습니다. 인벤토리를 보니 레벨별 성장에 따라 보상을 주는 상자도 있었습니다. 탈 것도 얻어서 타봤는데요.
가방에서 탈것 아이콘을 우클릭하면.
탈 것을 소환하면 바로 타지는 게 아니라 소환 후 추가적으로 제가 위에 올라가서 타줘야 하는 시스템입니다.
탈것의 움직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잘 만든 것 같더라고요. 게임을 하다 보면 이렇게 제가 직접 보이는 연출을 볼 수 있었는데요.
도와줘서 고맙소.
가면으로도 가려지지 않는 제 캐릭터 비주얼이네요. 제가 이 게임을 하면서 느낀 살짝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맵에 마커를 찍어두면 알아서 이동을 해주는 자동이동 시스템이 없었습니다. 모두 직접 움직여서 가졌어야 했는데요. 고렙이 되면 포탈을 열어서 빠른 이동이 가능한 걸로 보였으나 저렙 때는 무조건 걷고 또 걸었어야 했습니다. 문제는 이 게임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맵 이동을 너무 많이 해야 했는데요. 뭔가 몹을 잡거나 하는 행동을 하는 시간에 비해 맵 이동 시간이 압도적으로 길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지루하게 느껴졌을 정도였습니다. 제가 저렙이라 그런지 전투는 생각보다는 밋밋했습니다. 그래도 맵 이동하는 것보다는 훨씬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맵 이동이 많아서인지 탈것 시스템이 잘 구축되었구나 느꼈는데요.
번역하면 파티원들과 대화할 수 있습니다.
아까 전 말했던 움직임은 물론이며 다른 유저의 탈것을 같이 탈 수도 있었습니다.
파티 대화는 채팅창의 파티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날틀이라 해서 하늘을 날 수도 있었습니다. 하나하나 움직임 부분에서도 정말 신경 썼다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제 캐릭터 비주얼 때문에 영화 매드맥스가 생각납니다. 혹시 안 보신 분 있으시다면 꼭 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저는 그렇게 계속 진행을 하다가 결국 길을 잃고 말았는데요. 이때 정말 당황했었습니다. 이 와중에 중립지역에서 상대 진영 캐릭터가 잠수 타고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직접 밀어서 물에 빠뜨려 봤습니다. 다시 돌아오면 내가 왜 물에 빠져있지? 라고 생각하겠죠. 그렇게 방황하던 중 동월령이라는 안내가 와서 가봤습니다. 사실 이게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처음에는 대규모 쟁을 하는 건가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무튼 여기에는 많은 고인물들이 모입니다. 그래서 어떤 고인물분에게 포탈을 만들어 달라고 부탁해서 제 퀘스트 지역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조금만 더 진행해줬는데요.
웬 놈이냐?
어느 순간부터는 진행이 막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키에이지는 최근 출시한 같은 아이피를 사용하는 아키에이지 워랑 많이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진영 간에 전투가 있다는 점과 저는 해보지는 못했지만 피씨 아키에이지에는 방대한 생활 콘텐츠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생활 콘텐츠뿐만이 아니라 단순한 퀘스트 진행 퀄리티 자체도 다르구나를 느꼈습니다. 그나마 아키에이지 워의 장점이라면 시대 흐름에 따라 개선된 그래픽이나 자동 이동의 유무 정도인 듯합니다. 그리고 제가 아키에이지를 하면서 느낀 점은 공부를 많이 해야 하는 게임이라고 느꼈는데요. 특성 선택부터 생활 콘텐츠까지 공부해야 하는 것이 참 많습니다. 다양한 콘텐츠 등 방대하게 많은 콘텐츠는 그만큼 게이머가 알아야 하는 것도 많다는 점이기도 하거든요. 단순한 게임을 원한다면 피곤할 수 있다는 생각은 들었습니다. 너무 콘텐츠가 다양해서인지 비교적 최신 게임임에도 약간의 불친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들 외부 가이드를 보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도 이런 아키패스가 있다는 걸 가이드를 통해서 알았을 정도니까요. 그래도 홈페이지 내에 가이드가 잘 되었다고 느꼈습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고 적응한다면 정말 재밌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개인적인 생각인데 신규 서버도 좋지만 초반 지루함을 조금만 더 해소해준다면 신규 복귀 유저가 좀 더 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키에이지 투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설마 아키에이지 워가 투는 아니죠? 만약 투가 나온다면 한번 해보고 싶은 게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욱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댓글을 남겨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무리 말씀이 있겠습니다. 아키에이지랑 아키에이지 원은 완전 다른 게임이다.